이 이야기에 공감하고 있다면 당신도 탄수화물 중독입니다. 탄수화물 중독이란 탄수화물의 단맛에 중독되어 탄수화물을 충분히 섭취했음에도 과잉 섭취하는 증상입니다. 흰 설탕, 흰 밀가루, 백미, 그리고 이를 이용한 가공식품인 빵, 과자에는 정제된 탄수화물이 들어있는데요. 정제된 탄수화물을 과다하게 섭취하면 혈당이 급격히 높아지고 높아진 혈당을 조절하기 위해 인슐린이 과다 분비됩니다. 다량의 인슐린이 분비되면 혈당은 급격히 떨어지고 떨어진 혈당을 높이기 위해 탄수화물을 다시 과다 섭취하게 됩니다. 악순환의 반복이죠. 탄수화물에 중독되면 비만이나 당뇨병에 노출될 위험이 커집니다. 이유 없이 피로를 느끼거나 우울한 감정이 들기도 하죠. 그렇다고 탄수화물을 무조건 피할 수는 없겠죠. 탄수화물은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한 끼 식사를 할 때에는 탄수화물 및 단백질 식품과 채소를 균형 있게 섭취하고 흰 쌀밥, 흰 빵 대신에 현미밥, 통밀빵과 같은 정제되지 않은 탄수화물을 먹습니다. 간식이 생각날 때는 과자나 사탕 대신에 식이섬유가 풍부한 고구마나 견과류를 먹는 것이 좋습니다. 적당한 탄수화물 섭취는 일상의 즐거움과 활력을 주지만 탄수화물에 중독되면 질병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사실 기억하세요.